자, 우리 딸의 사과 깎는 모습 동영상으로 찍어봅니다. 어우, 손 다치지 않게 조심고 잘 들고. 예정아, 그럴 때 확 손 나가. 잘해야 돼. 예쁘게 마음을 차분히 하고.
빵 만, 빵 만드는 짬밥이 있는데.
아, 그거하고는 다릅니다.
칼에 쓰, 칼에 쓰,
가늘게. 사과 껍질도 예쁘게. 다 깎아놨을 때 그 희열이 있어. 예쁘게 깎으면.
희열이 있다고요?
어, 예쁘게 깎았을 때. 남자도 사과 깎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다. 예쁘게 깎아. 아, 우리 예정이 많이 연습해야 되겠다. 살집이 막, 오! 너무 아까워. 살집 막 나가고 있어.
아니요, 왜 깨끗하지 않습니까?
아니, 깨끗한 거보다도 살집이 많이 안 나가야지. 응.
많이 안 남았는데.
그거 할 때 손 조심해야죠. 그거 그렇게 안 하는데. 그거 다 손 확 나가는데 저거. 다시 가르쳐줘야 되겠네.
난 이렇게 쓰는데.
그럼 예정아, 이 동영상을 찍고 그다음 반대로 내가, 어? 내가 그걸 잡고 반대로 너가 찍고 이렇게 해보자 한번. 재밌겠다. 주인님한테 감사하네. 우리가 또 이렇게, 응? 컨텐츠를 찍게끔 해주셔서. <gasps> 너무 두껍다, 죠. Oh my God. 어, 살집 다 나갔어. 자요. 자, 이제 받으세요. 자, 제가 이제, 자, 제가 해볼게요.
근데 춥다, 좀.
자, 딸이 잘 깎나, 엄마가 잘 깎나 한번 해볼게요. 아까 손비는 이게 칼이 잘 들면 손 비어요. 잘못하자. 이렇게. 요거 할 때 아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잖아. 어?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손 확 나간단 말이지 말고 봐봐. 이렇게 했지? 요걸 이렇게 자르고 또 뒤, 돌려. 그래서 이렇게. 아까 넌 반대로 했잖아. 손이 확 나간단 말이야. 이렇게 하면 손이 나가. 다시 이렇게 깎아지면 이걸 다시 돌려.
음, 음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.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여기 위에 깎아야지. 예쁜 부분은. 가늘게 깎잖아, 엄마는.
그 주부 짬밥이 있는데
그렇지.
엄마가 저보다 더 잘 깎아야죠.
그렇지. 너도 이제 지금 또 짬바, 이봐, 이렇게 기울잖아. 그래도 하나하나 떨어지지 않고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보여줄게. 여기 아까 나 손 빌 것 같더라. 봐봐.
음, 엄청 잘 가.
어, 요거 요렇게 할 줄 알죠? 요렇게.
음,
여기 이렇게 딱 해. 그 다음에 요걸 다시 돌려. 그래서 여기 파내고, 여기서 이렇게 반반해서 한꺼번에 이거 앞으로 하면 손이 확 나가. 이렇게 하면.
음,
다시. 이렇게 했지? 그럼 이걸 돌려.
음, 음.
그래서 우리 따로따로 이렇게. 응. 나도 뭐 너를 뭐 이거 깎아보라고 가르쳐 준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. 그지? 사과가 맛있게 생겼는데 좀 앙팡지게. 우리 집 건 너무 커가지고 맛없네.
맛있어요.
맛있지? 이렇게 깎아서 아, 나는 아까 왜 너가 네가 깎은 거하고 대- 비교해볼게. 이거 봐. 그래도 짬밥이 엄마가 낫잖아. 엘레강스가 더 낫네. 김 작가보다. 그지? 음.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랬어. 이거를 이렇게 옛날에 사과 깎기 대회도 있어요. 끊기지 않고 사과 길게 깎는 거. 근데 그 사람은 남자인데도 자기는 이렇게 과일을 예쁘게 깎으면 거기서 희열이 느껴진다네. 나 그런 거 들어봤어. 그래서 진짜 그분은 과일만 있으면 자기가 깔라 그래. 여자 안 시키고. 자기 잘 깔 수, 자기 연습을 많이 했대. 자.